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 우리 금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시작에 앞서서 어, 금양 정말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지금 최근 흐름에 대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과 정말 다 까놓고 진정성 있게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희망회로 돌리려고 오늘 이야기 드릴 게 아니라 정말 금양에 대해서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시겠죠? 자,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너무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어, 최근에 뭐 불성실 공시에 대한 거래 정지가 진행이 되었었고, 그 이후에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이 거래일이 지나고 지금 개파락한 부분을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뭐 유상증자건 자금 조달 때문에 어, 유동성 위기 때문에 지금 많은 주주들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장마감 이후에 정말 어마어마한 공시가 나왔습니다. 최근 여기에서 최대주주 류 대표의, 류 대표의 이제 최대주주 매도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또 주주들의 정말 많은 반발이 있었는데 그에 대한 이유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금양이 지금 정말 장기간, 진짜 주주분들은 지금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이 구간과 이 구간에 많이 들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장기간 정말 씁쓸한 시간을 보낸 것도 사실이고, 몽골 광산에 대한 의구심, 유동성 위기 등 많은 문제에 대해서 저는 닦아놓고 말해서 우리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 같이 생각을 해본다면, 현실적으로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본다면 저는 앞으로 십일월 이후에, 그 다음에 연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우선 금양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 어차피 이번 거래정지 이후에 하락에 대해서는 원래 불성실 공시로 지정이 되면서 나올 수밖에 없었던 악재였고, 이 부분에 이제 해소가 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봐야 할 게 뭐죠? 자, 오늘 시간의 거래까지 끝난 어, 여섯 시에 나온 공시, 그리고 다섯 시경에 나왔던 건 최대 주주의 수중, 그러니까 천만 주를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매도하고 회사에 증여하기로 했죠. 우리 류 대표가. 자, 그러면 원래 팔천억에 대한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어, 류 대표가 자기 주식 처분으로 천만 주를 매도하고 회사에 무상으로 증여를 하기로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나온 거고, 오늘 추가적인 유상증자는 삼천억가량, 기존에 시월 십팔일에 있었던 유상증자는 공모에 대한 유상증자였어요. 일반, 일반적인 유상증자였고, 자, 오늘에 나온 거는 이제 삼천억 규모의 제삼자 배정에 대한 유상증자였어요. 자, 이번 유증은 너무나 큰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자 배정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호재예요, 여러분들. 자, 일단 기존에 사천오백 원에 이제 사천오백억 유상증자에 대해서 실패 가능성, 이 부분은 우리가 솔직하게 걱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는데, 오늘 추가적인 삼자 배정 유증을 이렇게 보여준다라면 기존 유상증자에 대한 성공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 유상증자를 대략적으로 한 사천오백억 원을 이제 유상증자를 받습니다. 자, 그걸로 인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자, 이제 건설 비용, 공장, 그 다음에 인건비, 그 다음에 공장 가동 운영비. 자, 이렇게 쓰이게 되면 그 이제 나노테크, 나노테크 에너지에서, 미국의 나노테크 에너지사에서 얼마를 주냐? 사천육백억 원을 이행대금으로 다시 금양에게 줍니다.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금양은 이게 뭐가 되는 거죠? 이 사천육백억이 매출이 되는 거예요. 매출. 그럼 기존에 몽골 관련해서 공시를 정정하면서 사천억 원이었던 예상 매출 공시를 사백억 원으로 낮춰서 얘기하면서 이것도 논란이 컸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여기서 사천육백억 원을 받게 되면 원래 정정하지 않아도 되는 공시에 대해서는 매출이 잡힌다라는 겁니다. 이 사천육백 원 자체가. 아시겠죠? 이게 그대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에 있었던 사천오백억에 대한 유상증자예요.
이거에 대해서 우려했던 부분이 성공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뭐 때문에? 이번에 삼천억가량의 제삼자 배정에 대한 유상증자 때문에. 자, 이것은 금양이 정말 이제 다시 금양스럽게, 정말 이 금양스럽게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일 차적으로 이 기존의 사천오백억에 대한 유상증자에 대한 성공 여부고요. 근데 또 추가적으로 삼천억에 대한 유장이, 유증을 오늘 공시가 나왔다라는 것은, 삼자 배정이 나왔다라는 것은 그 삼자들도 여기에 류 대표도 또 유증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가 하락과 최대주주 뭐건 악재건 뭐건 전부 다 이거를 이제 해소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부분에 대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테슬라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이번에 거의 십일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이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죠. 이 급등에 여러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물론 트럼프를 지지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부분을 떠나서 중요한 게 바로 여기에 보면 이에스에스 에너지에 대한, 자, 여기 테슬라는 지난해 중국 기업들과 가격 인하 등 출혈 경쟁을 벌이면서 최근 이익이 감소해왔다. 하지만 탄소 배출권 크레딧 판매와 에너지 장치 사업 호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이에스에스에 대한 이것에 대한 매출이 정말 컸거든요, 테슬라가. 그런데 지금 금양이 여러분 나노테크하고 에너지하고 계약을 한 조건이 전기차 배터리가 아닙니다. 이차 전지가 아니에요. 바로 이 이에스에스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미국으로 진출을 한다라면 여기에 대한 매출 기여가 엄청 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금양이. 금양이 미국에 상장을 추진하려 했던 거, 그거 이슈는 뭐 지금 불발이 됐다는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것 또한 금양이 미국에 또 상장하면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추진을 했던 건데 취소가 됐잖아요. 야, 상장 못하는 게 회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냐 라는, 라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자금 조달을 하려고 어떻게든 회사를 지금 회생시키기 위해서 움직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류 대표가 크게 승부수를 던진 게 제삼자 배정 유증과 기존의 유증에 대한 부분에 계속 늘려서 어떻게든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뭐가 있죠? 그 리튬 관련해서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서 리튬 채굴을 진행하기로 했죠. 채굴을. 그게 바로 이십팔 년도입니다. 생산이. 그러면 리튬을 미국에서도 확보를 할 수가 있고, 금양은 지금 리튬 가격이 거의 최저점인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리튬 공급을 못하는 일은 없죠. 금양, 금양 입장에서 어디서든 리튬은 계속 구할 수가 있고 싸다라는 거예요. 뭐 지금 에코프로 이런 데 공장 가동이 중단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게 리튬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지금 전기차 배터리를 또 추가적으로 생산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왜? 지금 매출이 나올 곳이 없어서. 그런데 금양은 이 미국에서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좋은 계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나노사에서. 그래서 그 이후에 나중에 정말로 이 테슬라가 금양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흐름을 우리가 충분히 일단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말씀드리지만 기존 유상증자 <coughs> 죄송합니다. 기존 유상증자 사천오백억에 대한 이거에 대한 성공 여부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차트 설명은 따로 안 드리는 이유가 어차피 유상증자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차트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어, 권리락 이후, 권리락 이후에 그때부터 다시 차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보게 되면 제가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테슬라 급등 나온 이슈, 여기서 매출이 결국 이에스에스다. 근데 금양도 이 나노테크하고 금양에게 이행대금 사천육백억 원을 주는 이 나노테크에서 금양과 계약한 게 이에스에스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대선이 거의 확정시 되고 있는데 대선이 되더라도 오히려 지금 사실상 테슬라는 트럼프 수혜주가 되어버렸죠. 이 차 전지에는 뭐예요? 그럼 문제가 없다. 전기차에는 문제가 없다. 자, 또 하나 여기 뉴스에서 보이시다시피 미국 아이알에이 세, 세액공제안 확정, 한국 배터리 기업 혜택 늘어날 듯. 이 확정이 되면서 어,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큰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금양이 우리 추가적인 재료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 이런저런 뉴스에서 찾아보면 정말 악의적인 뉴스가 많은데, 뭐 공장이 멈췄다, 어? 공장에 차질이 생겼다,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 건데, 결국 그냥 핵심은 어차피 팩트는 지금 자금 조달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질이 생긴 건 당연하지만 전혀 이거에 대해서는 악의적인 뭐 정말 어, 금양이 망할 것처럼 얘기를 뉴스가 나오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미 그런 거였으면 주가는 지금 사십만 원대, 자, 지금 주가 아 사만 원대를 절대 절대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 그래서 이 나노테크 에너지사에게 그 사천오백억 유상증자를 받으면서 어, 이 부분이 있었죠. 나노테크 에너지사에게 이 사천오백억 규모의 주주 배정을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를 했었고, 그 사천오백억 원을 받으면 이제 육 년간 나노테크 에너지사하고 육 년간 약 이조 삼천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그 조건이 뭐죠? 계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드림팩토리 이의 연내 완공과 생산 라인의 조기 가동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결국 유상증자가 해결이 되고 성공을 한다라면 이 부분으로 해서 대부분 돈 납입이 가능히 해질 거고요. 또 그 사백, 오백, 아, 사천오백억 원을 쓴 다음에 받을 수 있는 돈이 사천육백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뭐 무조건 좋다 나쁘다 또 아닌 거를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금양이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기대치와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함께 잘 준비를 하신다면 큰 문제가 없을 거고, 저는 이번 유상증자가 오늘 나온 추가적인 삼자 배정 유증으로 인해서 성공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봅니다. 정말 지금 많은 우리 주주분들이 금양이 회생 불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가 많은데, 결국 이게 성공의 발판이 되고 어, 미국 시장에서 정말 제대로 진출해서 처음엔 이에스에스 기업과 그리고 나중에 테슬라, 정말 배터리, 테슬라에게 정말 배터리를 납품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이런 것처럼 그쵸? 테슬라보다 주행거리 사십사 퍼센트 길다. 사육구오 배터리 내년 유월 양산한다. 물론 이 뉴스만 보고 또 못 믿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도 역시나 아직 보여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의심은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고 지금 류 대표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면 애초에 지금 자기 주식 팔아서 회사에 바치고 그런 짓을 절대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렇게 금양이 보여주려고 뭔가 하려고 하니까 우리는 그런 부분을 믿고 대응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안 좋고 걱정만 할 게 아니라 같이 보고 흐름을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금양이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내서 진짜 지금까지 믿고 기다린 우리 주주분들께 정말 큰 수익을 다시 한번 안겨줄 거라고 보고, 금양이 이 시기를 잘 극복해서 이후에는 정말 괜찮은 우리 배당 정책을 펼쳐가지고 정말 주주 환원을 위한 배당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게끔, 더 이상, 어, 우리가 금양을 이렇게 장기간 물리면서 속상할 게 아니라 금양을 매수하고 매도만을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보유하고 있는 자체만으로 주주 환원을 위한 배, 배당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 금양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은 기대와 어, 고통의 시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사이 왔다 갔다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제 우측에 보이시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 금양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흐름도 함께 보고 있으면서 우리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그래도 잘 함께 좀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방 입장 방법은 여러분들 하단 링크에 더보기란에 제가 텔레그램 링크 하나를 걸어두었습니다. 그 링크 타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입장 요청 주시면 승인 받고, 어, 여러분들 이 방에, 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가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금양에 대한 앞으로의 흐름들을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우리 어차피 저도 마찬가지고요. 금양은 이번이 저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계기로 새로운 출발이라고 보여져요. 그 시점이 이미 주가에서도 일 파 하락, 이 파 하락, 삼 파 하락을 마치고 바닥을 만들고 이 안에서 최종 악재, 모두한, 모든 불확실성을 털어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기술적인 흐름에서도 앞으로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흐름이 어, 나타날 거라고 어, 거의 저는 확신에 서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 금양 주주분들 한 분이라도 더 우리 똘똘 뭉쳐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안티들, 지금 뭐 악성 주주들 정말 많은데 사기다 뭐다 이럴 게 아니라 그냥 지금 금양이 하는 기대치와 희망을 우리는 그걸 믿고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위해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자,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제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 우리 함께 동행하실 어, 금양 주주분들 금양 화이팅이라고 보내세요. 지금 아시겠죠? 자, 일시정지 잠깐 누르셔가지고 어, 금양 화이팅이라고 어, 딱 한 통씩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방 입장 요청 받아서 제가 승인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하단 링크 꼭 입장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번호 한번 다시 크게 한번 써드릴게요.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자, 이 번호고요. 이 번호로 금양 화이팅 이라고 딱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금양주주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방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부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요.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무료로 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단 링크에 이러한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 개인 채널인데, 자, 영상 밑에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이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 주시면 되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양이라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기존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계속 오랫동안 매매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죠. 지금 사월부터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요.
자, 사월부터 유월 제가 딱 두 달만 하려고 했는데 워낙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 칠월, 팔월, 그 다음에 구월. 물론 여러분들 손절도 투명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 투명하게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구월 그리고 시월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시월에는 현재 어, 펩트론과 네이처셀, 일진전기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제가 그냥 엑셀 파일로 여러분들께 장난치는 게 아니라 기존에 매매한 것들 여기서 밑에서부터 쭉 보면 최근에 매매한 걸 일단 보여드리면, 자, 최근에 어, 시월 이십사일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지금 무료로 함께 하시는 분이 칠백이십 분 정도 되는데, 어, 네이처셀 제가 추천드렸던 거 만 사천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크게 급등 중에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 보면 지금 이만 천팔백오십 원이죠. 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또 뭐 네이처셀 일진전기도 제가 여기에 일진전기도 시월 이십구일 날 추천을 드려서 현재 보유 중에 있고요. 기존에 어, 태성 수익 매도했던 거, 자, 그리고 매수 대응 펩트론과 태성 같이 드렸던 거, 펩트론은 아직 보유 중이죠. 자, 이것도 언제요? 시월 팔일 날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펩트론 오만 구천 원 이하에서 매수했다. 자, 이러한 부분들 펩트론 지금 현재 볼까요? 자, 현재 가격 얼마예요? 팔만 팔천 원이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막 제가 추천해 드린 쪽에 막 올인하셔라, 무조건 사라 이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제 시야를 같이 봐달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주식으로 매일, 매주, 매달, 매년 수익 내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시야를 전달해 드린 거고, 제가 공부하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수익, 결국 돈은 제가 벌어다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단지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돈은 누가 벌어다 줘요? 시장이 벌어다 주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주는 혜택인 겁니다. 그럼 그 혜택이 뭡니까? 시장을 알아야겠죠, 제대로. 그래서 이벤트, 이슈 있는 종목, 일정 있는 종목들로 수익 내기, 그 다음에 성장주, 유망주, 대형주로 어, 매수 전략 잡아보기. 자, 그렇게 해서 또 차트 흐름과 수급을 잘 파악해야 된다. 그리고 시황 섹터 흐름을 파악하고 이해해야 돈이 어디로 굴러가는지를 알아야죠. 그러니까 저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위험합니다. 이쪽으로 가지 마세요. 자, 저기 맛집이 있습니다. 일로 갑시다. 단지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는 거고, 수익은 시장이 벌어다 주는 거예요. 하지만 그 결과를 제가 보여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쫓아오시고 한 달, 두 달, 세 달, 일 년, 이 년, 삼 년 그 시간이 정말 아깝지가 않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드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어, 금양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저 리딩방 운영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백 퍼센트 평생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어, 꼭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 실시간 문자 소통과 또 텔레그램 소통 같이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 함께 우리 금양 주주분들 앞으로 함께 해서 금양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